안녕하세요. 몽당연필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지난주 어제 미국의 씨피아이, 씨피아이 발표를 필두로 시장이 한번 뒤집혔죠. 나스닥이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 바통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코스피랑 코스닥 삼 퍼센트 상승을 가져갔고요. 거래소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천사백팔십삼 마감했습니다. 그럼 바로 위에 있는 round figure 지수대는 이천오백, 그 다음 이백일선 자리가 이천오백이십 정도, 전고점 자리가 이천오백사십 정도, 이렇게 위에 있는 구간입니다. 이 자리는 작년 여름에 시장이 하락으로 추세 전환을 한 이후에 처음으로 육십일선 위로 올라온 자리고 처음으로 이백일선 근처로 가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팩트, 이 힘은 요 빨간 선에서 나왔다. 빨간 선은 외국인이다. 여기까지 팩트. 그렇다면 시장은 어, 주가는 실적의 함수라던데 사 분기 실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산업이나 업종이나 이런 데 관련된 순이익은 하향 상태인데 왜 저럴까 했더니 일단 외국인이 매수했잖아. 그 다음 삼성전자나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시가총액 대형주를 끌어당겼잖아. 이것도 팩트네요. 그렇다면 시장이 지금 저 상태에서 병, 추세가 강화돼서 위쪽으로 뚫어낼지 아니면 점점 더 변곡을 보여서 하방 자리로 이제 언젠가 턴할지, 이것들을 단 내, 어, 월요일 데이터만 가지고는 알 수 없겠죠. 그거 보면서 추적해봐야죠. 과연 사 분기 실적 관련돼서 그쪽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외국인 매수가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사주는 게 이런 아시아 시장 내 자금의 이동이라면 중화권이라고 하는 쪽에서 중국이나 대만이나 이런 쪽에서 자금이 이동해서 한국이나 일본이나 호주나 이런 데로 오는 거니까 이거는 방향성이 계속 잡혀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대형주를 저렇게 사준 거 아니냐? 이렇게 시장이 의문을 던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어느 쪽 데이터가 강화가 될지는 지켜봐야겠죠. 여기가 지속되면서 거래소를 쭉 계속 추세적으로 움직일지, 아니면 이 쭉 움직였던 외국인들이 생각을 달리해서 변화가 생길지. 네, 현재로서는 이천백 단에서 이천사백 단까지 거의 한 달 되는 구간 동안 추세적으로 상방을 보이면서 쭉 가고 있습니다. 자, 십일 주간 상승률입니다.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지이십 정상회의 예정되어 있죠. 당연히 미중 만나서 뭐라고 할 거냐, 무슨 이야기 할 거냐. 러시아 쪽은 안 나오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현재 씨피아이의 저 하락 때문에 오십 비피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되느냐, 아니면 진짜로 다시 이 가능성도 아직 열려 있는 거냐. 그렇죠? 연준 입장에서는 뭐 데이터가 나와서, 그러니까 씨피아이가 근원 씨피아이까지 모습이 좋아져서 금리 상승 속도를 늦춰야 되는 지표가 됐다면 시장이 예상한 대로 여기로 갈 거고요. 시장이 생각보다 더 많이 흥분을 해서 올라가면 서프라이즈로 눌려버리고 싶겠죠. 근데 이렇게 됐던 이렇게 됐던 더 중요한 거는 어차피 평균 구간은 현재 이렇게 잡혀있다. 아직 남아있다. 그리고 어느 순간은 동결이나 인하가 일어날 거고, 그것들을 인플레이션이 잘 녹을 때까지 일정 기간 유지할 거다. 이게 현재까지 데이터잖아요. 그 안에서 팩트는 주식은 어느 자리에서 바닥 자리가 나올 거고, 지리지리한 뭐 박스권이 될지 작은 밴드 내에서 왔다 갔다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많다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들을 그냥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그냥 하나의 종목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최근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면서 오만 원 초반 구간에서 육만 원 초반 구간까지 이십 퍼센트 정도 등락이 나왔는데, 이 움직임이 요 근처 어디쯤이랑 요 근처 어디쯤이랑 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니면 여기서 이런 에너지가 나오는 거냐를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런 에너지가 나오면 변곡이 발생하는 것이고, 이런 밴드 중간 어디까지 한번 또 시계열을 늘려봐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 더 강력한 에너지가 나오면 이게 진짜 어 작년 여름부터 시작한 엄청난 하락의 시작이 대바닥자리였구나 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러면 지수단에도 연결되는 삼성전자지만 반도체 다운 사이클에도 연장되는 삼성전자니까 내가 반도체를 투자하고 싶은 사람들은 길게 이렇게 봐서 여기 어디쯤에 평균값을 잘 포지션을 취하고 나중에 업사이클로 변해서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데이터 가지고 추적하면서 가는 거니까요. 어디쯤이 된 가격에서 또 밴드 안에서 잘 팔아대고 그거 고민하고 있는 시장이죠. 개인이 지금 이렇게 팔아대고 있죠. 오랫동안 무한 분할 매수했던 개인들이 어제 같은 경우에 거래소를 거의 일조 육천억 정도 매도를 했기 때문에 심리에 시달렸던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구간을 이렇게 짧게 한 달로 보지 않고 긴 축으로 봤을 때는 어느 밴드 사이일 거예요. 그리고 다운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는 사이일 거고, 이때 어떻게 포지션을 잘 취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이 뒤에 현재와 같은 소식들의 완전 반대 소식이 나올 때 그때 거꾸로 외인기관이 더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팔고 나갈 때 나도 같이 분할 매도하고 나가겠죠. 자, 종목에서 뭐 생각할 거리 있는지 한번 보죠. 뭐 인바이오진이라는 개별주가 칠십 퍼센트, 뭐 개별적인 소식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적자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최대 주주 대상으로 제삼자 배정해서 자금 조달하고 있는 그 이벤트성인 자금 조달 성, 성, 성공을 위한 움직임인 것 같아요. 자, 세우글로벌이 네옴시티 관련돼서 엮여서 움직였습니다. 현재는 요 정도 부분이 조금 더 강하죠. 그러니까 실질적인 팩, 섹터도 움직이지만 하위 순환이 같이 일어나면서 조금 궁극적으로 생각하고 실제로 생각하면은 접점이 좀 약한 애들까지 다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네옴시티 관련돼서 사우디의 발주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본격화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주도주의 성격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할, 내포하고 있는 단계일 텐데, 그때는 대형주가 움직여줘야 되고 실질적인 애들이 같이 가줘야겠죠.
현재 사우디에서 네옴시티 관련 사업을, 터널 사업을 하고 있는 현대건설과 삼성물산, 뭐 한미글로벌 이런 애들이 지금 한미글로벌이 강력하게 움직여주고 현대건설이나 삼성물산 쪽은 많이 눌려있죠. 아니면 뭐 네옴시티와 우크라이나 재건을 접점으로 해서 건설기계 섹터를 봐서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현대건설기계, 두산밥캣, 진성티이씨, 디와이파워, 대창, 대창단조 이런 쪽을 보는 시선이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건설 섹터에서 얘네들이 수급 변화가 일어나고 좋아지는지, 음의 효과를 받던 쪽에서 양의 효과로 바뀌는지 그거 한번 체크해 보는 게 건설 업종의 앞으로의 지표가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에프엔에프홀딩스. 에프엔에프의 지주격이고요. 엄청난 하락 이후에 최근 들어서 한번 상승을 해줬습니다. 상승하면서 개인만 들어찼어요. 상승의 재료가 엠엘비 사업 부분이 중국에서 뭐 매출이 계속 커지고 있다 뭐 이런 뉴스성이었어요. 그러면 그것들을 더 궁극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중국 reopening 기대감 때문에 움직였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A 구간과 B 구간 생각거리를 한번 해보죠. A 구간의 특징은 안 좋은 소리만 나오고 다 욕하고 악재가 중첩되고 주가는 낮은 밴드에 가 있고, 시간이 지나서 B 구간의 특징은 플러스 너도 나도 웃고 있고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고 호재도 넘쳐납니다. 주가는 높은 밴드에 가 있고, A 구간의 수급적인 특징은 개인들이 엄청난 물타기를 하고 있고, B 구간의 수급적인 특징은 외인기관의 수급에서 개인적으로 조금씩 넘어가려고 하는 정도의 모습을 보이는 상태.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A 구간에 우리가 사야 되고 B 구간에 팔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런 배경이, 이런 소리가 넘쳐나는 구간에서 우리가 살려면 최대한 삼박자에 맞는 종목을 골라야 되고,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단 뭐 일주일 안에 분할 매수가 아닌 시간 개념을 넉넉히 줘서 분할 매수를 해야 될 것이고, 무리를 하지 않으려면 신용이 아닌 현금 부분을 잘 사, 사, 사용해서 분할 매수를 해줘, 해줘야 될 것이고, 이런 해야 되는 일들이 나오는 거죠. 여기 예를 들어서 reopening이 지금 A 구간인가? A 구간이 아직 아닌가? A 구간의 밴드 어디쯤인가? 날씨가 풀리고 내년에 중국에서 정책 변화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B 구간의 초입을 갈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반도체가 지금이 A 구간인가? B 구간인가? 근데 반도체 업종의 사이클을 아는 사람은 A 구간은 반도체 다운 사이클이라고 하고 B 구간은 다 반도체 up cycle이라고 하면 그 구간의 특징, A 구간에서는 재고 이야기가 나오고 A 구간에서는 실적 전망이 계속 안 좋아서 선반영해서 주가가 빠져 있고 A 구간에서는 반도체 가격이 계속 다운그레이드를 가져가고 B 구간에서는 반도체 가격이 업사이클이 탄 상태일 것이고 수급적으로는 외인기관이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개인들이 관심도를 보이는 구간일 것이고, 그렇다면 현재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구간이 시-, 긴 시계열로 생각했을 때 A 구간인가 B 구간인가, 당장 더 디테일하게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올라갔다고 내가 view를 바꿔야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한번 가져보는 거죠. 오랫동안 반도체를 가지고 있는 개인들이 이번 시장의 상승 속에서 또 일부 물량을 시장에 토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만약에 더 계획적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어, 일부를 털어내고 주가가 조금 더 조정이 받았을 때 그 이익분으로 몇 주를 더 늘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면 가능하죠. 그게 아니라면 뭐 오만 원이 됐든 육만 원이 됐든 그 밴드 어디쯤이 됐던 시간 개념을 넉넉히 놓고 일 년이나 이 년이나 반도체 업사이클이 돌아오는 구간을 기다리면서 현재도 대응하는 구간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사람들이 빨리란 단어 때문에 착각을 많이 하는데 반도, 어, 주식 투자는 빨리란 단어는 조금 거리가 멀고 긴 시계열을 통해서 얼마나 안정적으로 잘 보수적으로 끌고 가서 은행 이자율 이상을 얼마나 잘 벌고 시장 데이터가 금리 인상기에 유동성이 작은 상태에서 신용을 많이 쓴다거나 현금 비중을 조절을 안 한다거나 이런 걸 잘 하지 않으면서 지나가서 나중에 B 구간에서 잘 수익을 보고, 그거의 반복이잖아요. 쌀 때 사서 비싸게 팔면은 A 구간에서 사는 수밖에 없고 B 구간에 팔아야 되니까, 그러면 각각의 업종을 저 앞쪽에 주어 자리에 넣었을 때 걔네들이 지금 A 구간인가 B 구간인가 생각을 잘 해봐야 되는 국면이라는 거죠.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카카오페이는 숏 관련, 숏커버라고 생각하면은 되겠죠? 성장주 내에서 많이 눌려있던 플랫폼, 인터넷, 뭐 게임 등등등 애들이 숏커버가 강력하게 들어가면서 전일 상승을 했던 거죠. 그러면 숏커버라는, 숏이라는 단어를 하나 갖고 와서 미중 분쟁이 일어납니다. 대체적으로 지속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대만이 껴있습니다. 대만엔 티에스엠씨가 있습니다. 중화권 자금들이 저런 정치적 성향의 변동성을 싫어합니다. 시진핑의 삼 연임을 싫어합니다. 그렇다면 아시아 시장 내에 자금 rebalancing의 요인이 됩니다. 중국이나 대만 등의 자금들이 이동을 한다면 한국이나 일본이나 호주나 이런 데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이런 쪽에 최근의 수급들이 외국인 매수로 찍히는 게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를 하나의 문장으로 설명하면은 중화권이 숏이 걸리고 반대로 나머지 아시아 시장이 롱이 걸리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시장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요 생각이라면 삼성전자 외국인의 매수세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도 하죠. 근데 이해 대전제인, 여기가 대전제니까 여기 대전제의 움직임이 뭐 달라진다면 조정을 하면서 가야겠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해외 시장에 대한 공장 부분을 계속 확산하고 있죠. 일본, 미국, 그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인이 바뀌니까 현상이 나오고 그 현상을 따라 들어가니까 이런 수급적인 영향을 보이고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롱 걸리면 삼성전자의 외국인 수급이 이해가 되고 이런 거라면 기업적으로 가도 대만이 우리나라보다 대만 가권이 지수가 조금 더 약하거나 나쁜 상태인 게 또 이해가 되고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여기서 또 한 발 더 나가서 점유율을 가져오기, 가져오기 위해서 뭐 인위적 감산이 없다 이런 발언을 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미세공정 전환에 따른 자연스러운 스러운 수율 때문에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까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삼 나노 공정이 됐던 뭐 좋죠, 좋은데 수율이 뭐 생각보다 잘 안 잡히면 감산을 하고 싶어서 감산을 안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그것들을 시장이 치킨 게임 하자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그러면서 우려감을 막 키우고 뭐 그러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저렇게 뭐 고되고 힘들더라, 힘들더라도 따라가 놔야 나중에 진짜 점유율이 달라지거나 이런 결과치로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결정을 내린 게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자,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핀텔이랑 개별주에서는 네옴시티가 테마가, 테마에서 주도주로 변하려면 그런 요인들이 변해야 된다. 근데 이번 건설의 핵심은 플러스 아이티다. 그러니까 스마트란 단어를 들어간 애들이 자극을 받는다. 스마트 시티, 스마트 홈, 뭐 스마트 전력이라고 하면은 저런 애들, 뭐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smart grid 전력 그런 거겠죠. 아까 앞서 이야기했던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로 변할 수 있다면 이쪽에 변화가 생겨야 된다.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카카오라인들, 재건 관련. 여기도 아까 잠깐 이야기했던 네옴시티가 됐던 아니면 우크라이나 재건이 됐던 간에 교집합을 찾자. 되도록이면 항상 교집합을 찾는 기준을 잡자. 예시, 건설 기계 섹터가 되겠죠. 미국 시장을 같이 보시는 분은 캐터필라를 떠올릴 수밖에 없고요. 캐터피탈, 캐터필라의 현재 주가를 보시는 분은 국내 건설기계 섹터 내에서 대형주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죠. 한 단 더 내려가서 뭐 더 한 단 내려가서 더 작은 애들, 그러니까 시총이 작아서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 애들, 대모, 그쵸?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네옴시티와 우크라이나 재건 자리에 뭐가 들어가도 로직적으로 생각하면 항상 교집합 찾는 연습을 해야 되고, 그 교집합을 찾았을 때 업종 내 한 섹터가 생각이 나야 될 것이고, 그 섹터 내 개별 종목군들의 주가 추이를 모아서 보면서 앞쪽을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하위 순환매를 생각해서 포지션을 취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이 한 달 반 남았어요. 이 구간은 뭐 노이즈한 구간이 있긴 합니다. 왜냐면은 기관 같은 경우에는 클로징을 벌써 시작을 했을 것이고, 그 다음 세금 관련 뭐 노이즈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여타의 연도와 뭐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베어마켓 랠리라고 현재 코스피 시장을 판단한다면 얼마나 더 유지할까에 대한 시선을 보이고, 만약에 발생할 변곡 움직임을 한번 체크해보는 자리로 아니면 시간으로 고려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자리에 이천이십일 년도 있었고 이천이십 년도 있었고 더 먼저 이천이십 년 그 앞단에 십구 년, 십팔 년도 있었잖아요. 그때도 이렇게 공부하고 지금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은 벌써 평생회원 일 기 분들은 그렇게 오래된 기간이 지났고 많은 부분을 이해하면서 같이 가시고 있고, 새롭게 이 년 전에 들어오신 분들 어, 틀렸던 거 맞았던 거 고민하면서 힘들지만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공부하고 있고, 자연 이제 본인이 처한 환경 때문에 온라인 공부하실 분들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쪽에서 오시고, 앞쪽 단의 로직이나 세팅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고민스러운 분들은 오프라인에서 저랑 같이 과외를 하고 온라인으로 또 같이 가시고 그렇습니다. 어, 연말이니까 뭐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띄엄띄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주식시장에 떠날 게 아니라면 뭐 삼십 분이 됐던 뭐 두 시간이 됐던 시간보다는 꾸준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에 대한 방법이나 아니면 본인이 처한 현재 포트폴리오의 상황이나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그렇죠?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 받아서 주말이 됐던 언제가 됐던 편안하게 한번 만나면 되겠죠. 자, 십일월 중순이니까요. 시장 데이터 잘 확인하시고, 그렇다고 시장이 흥분한다고 나도 흥분할 필요는 없고 시장이 낙담한다고 나도 낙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간 자리 잘 지키면서 무리 안 하면서 오랫동안 성공 투자하기 위해서 오늘도 함께 갑니다. 자, 오늘 주간 방송 이 정도로 마치고 밸런스투자아카데미 온라인 오프라인 상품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다음 주 데이터 가지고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주말 푹 쉬십시오.